뭐, 푼 사람들은 딴 거 풀어도 돼요. 일단 대원고부터 보자. 4번입니다. 생각보다 4번을 많이 틀렸던데. 식 잘 만들면 괜찮아요. 자, 원에 뭐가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반지름이 R인 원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지? 네, 생각해봐. 그 위에 있는 점이 있는데 P라고. 이렇게 R, T, R, 1, T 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맞아? 이거 제곱이랑 이거 제곱 더하면 R 제곱 나와. 그쵸? 네, 거기 보시면 알겠지만 T가 0보다 크고 R이 0보다 커요. 당연히 R이 0보다 크겠지. 반지름이니까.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Q, OQ의 중점을 M 이렇게 잡았을 때 삼각형 PMQ의 넓이를 ST라고 한대요. 자, 여기 위에다가 아무 점 하나 잡을게요. 여기. 그러니까 왜냐면 얘도 양수, 얘도 양수기 때문에 1사분면에 점이 있을 거야. 그럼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지나가겠죠? 돼요? 맞나요? 자, 저 접선의 방정식 뭐가 돼요? 뭐지? 자, 기억을 한번 해보자. 1학년 때로 잠깐 돌아가서 요것만 기억하면 이 문제가 풀릴 수 있어요. 여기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r제곱이다라는 애가 있어. 여기 점에 내가 x1, y1이라는 접점을 줬을 때에 이 접선의 방정식이 뭐였어요? 어렵나? 기억이 날 텐데? x1x 플러스 y1y가 r제곱이었어요. 이거 까먹으면 안 돼. <clears throat> 절대 까먹으면 안 돼. 잘 써먹는 거니까. 그럼 쫄지 말고, 선생님이 여기서 쫄지 말라는 얘기는 아이고 식이 되게 더러운데? 그게 아니고 넣으면 돼. 이게 뭐라고? 얘가 이거라고. 그럼 좌표 나왔잖아. 그 집어넣어 그냥. RT의 X 플러스 R의 루트 1 마이너스 T 제곱의 Y가 R제곱이다. 이거예요. 요 빨간색이. 하란 대로 한 거잖아 지금. 괜찮을까요? 근데 여기를 Q라고 잡았단 말이야. 이렇게. 여기가 O래. OQ의 중점이 M이래. 요 길이랑 요 길이 같대. 근데 지금 내가 구하는 게 뭘까? 그치. 요 삼각형의 넓이래. 근데 P의 좌표를 내가 알잖아요. 그럼 여기에 높이는 이미 결정돼 있네. 높이가 얘겠지.
맞아요? 근데 밑변만 구하면 되잖아. 그럼 Q의 좌표만 구하면 돼. 자, 여기서 X절편을 구합시다. X절편을 구합시다. 이렇게. 그럼 얘가 이미 0이야. 날라갔어. 그럼 X가 뭐냐면 X절편이 나누면 돼. T분의 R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Q의 좌표가 T분의 R, 0이라고. 엄청 어렵진 않죠? 이것만 찾으면. 자, 그럼 얘가 원하는 게 뭘까? PMQ의 넓이가 ST래. 그럼 ST를 구합시다. ST 얼마? 2분의 1에다가. 자, 밑변이 요거 OQ의 반띵이니까 2T분의 R이 되고요. 높이가 R의 루트 1 마이너스 T제곱이 돼요. 그래서 얘가요, 4T분의 여기가 R제곱 1 마이너스 T제곱이 됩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하라는 것만 하면 되겠네? 극한해볼까요? limit T가 1의 좌로 가요. 맞죠? 자, R의 4제곱에 1 마이너스 T 써주시고 ST 제곱하죠? 요거 제곱이죠? 그럼 이 밑으로 가자. 요거 제곱이. 그래, 밑에다가 16T제곱 써주시고 이렇게. 제곱이니까 R의 4제곱 되고 1 빼기 T제곱이 되겠죠. 그럼 얘네들이 지워지네. 이렇게. 여기 약분 되네. 어떻게? 1 플러스 T로. 이렇게. 끝났어요. 1을 넣으시면 밑에는 16이고 위에는 2니까 8분의 1이 나오는 거죠. 극한이 어렵지 않다니까. 극한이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clears throat> 자, 5번. 5번도 우리가 많이 봤던 문제예요. 지금 이 시험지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내가 풀었던 문제를 살짝 살짝 살짝씩 다 바꿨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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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꿨다고. 그래서 풀 때 기억이 나야 돼. 아, 이렇게 풀었었지 라는 거. 자, 5번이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 2차 함수야. 그러면 뭐 fx가 이렇게 시작이 된대요. 이렇게 점점점. 자, limit x가 a로 갈 때 뭐라고 돼 있냐면 fx 빼기 2에 x-a분의 뭐라고요? Fx 더하기 이것도 <clears throat> 와플에 있어.
요게 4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fx는 0에 두 근이 알파랑 베타래. 이렇게 돼요. 그럴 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은 뭐냐? 라고 물은 겁니다. 진짜 거의 똑같이 돼 있고 여기만 달라. 여기랑 거의 뭐 다 같은 얘기야 지금. 우리가 풀었던 문제. 보세요. 여기서 가장 키포인트가 뭐냐면 만약에 여기다 A를 넣었다? 근데 여긴 0이 되고 0이 되잖아. 그치? 자, 만약에 FA가 0이 아니라면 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죠. 그러니까 x-a라는 인수가 없다라고 한다면 여긴 4가 아니라 1이 나왔겠죠. 왜? 이 극한이 이렇게 나왔을 거거든. 아, FA 빼기 0 분의 FA 더하기 0이어서 여긴 1이 나왔을 거예요. 얘랑 달라요. 그쵸? 결론은 뭐야? 결론은 FA가 0이어야 돼. 무조건. 그래야 0분의 0이 되는 거지. 근데 여기 두 근이 알파 베타라며. 그럼 여기서 A를 비슷한 녀석으로 알파라고 놓지 뭐 이렇게. 그런 다음에 얘를 바꿉시다. X를 꼴보기 싫으면 알파로 쓸게. A가 알파니까. 자, fx가 이렇게 되는 거면 이렇게 써도 되죠. 여기도 A를 알파로 바꿔. 이렇게. 여기도요. X 마이너스 알파 <clears throat> 이렇게 바꿉시다. 자, 지워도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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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그런 다음에 알파를 집어넣어. 그럼 여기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 빼기 2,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1, 얘가 4라고. 이렇게. 돼요? 여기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잠깐 k라고 두죠. 그러면 k 마이너스 2에 k 플러스 1을 했더니 얘가 4래. 그러면 k 플러스 1이 4k 마이너스 8이 되고요. 넘기고 넘기면 3k가 9가 돼서 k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3이 됩니다. 풀 수 있어야 돼. 두 개 다. 틀리면 안 되는 문제. 자, 15번으로 갈까요?
잘 생각해봐. 15번도 우리가 했던 거야. 진짜야. 했어. 근데 이제 함수를 뒤바꾼 거야. 우리가 아는 건데 바꾼 거야. 자, 보죠. 이렇게 돼요. 이렇게 3차가 있어요. 앞에가 음수죠. fx를 줬잖아. 세제곱에 5x제곱 마이너스 6x 이렇게 줬어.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여기에 어떤 점에서 A, FA에서 접선을 하나 이렇게 그었네. 이렇게 접선을 그었어. 그래서 여기 만나는 점을 A라고 할 거야. 그죠? 그리고 또 하나가 뭐 있냐면 여기 원점에서 접선이 있어. 이렇게. 둘이 만나는 점을 B라고 할 거야. 그리고 여기다가 수선을 내려. 오, 그래프가 너무 격해졌는데. 수선을 내려. 그래서 여기를 C라고 할 거야. 여기가 A래. 이렇게. 됐나요? 자, 근데 뭐라고 했냐면 OC와 AC의 비율이 1대 4래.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봐. 여기를 K라고 두면 여기가 4K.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다고? 아니야, 아니야. 접방 구하면 죽어. 되게 힘들어져. 더? 아직도 안 오시는 분들은 뭘까? 자, 보세요. 이거 접방으로 구하면 죽어요. 접선의 방정식, 접선의 방정식, 교점. 아니, 이렇게 푸는 거 아니야. 그때도 내가 그렇게 얘기했어. 그렇게 푸는 거 아니고, 일단은 기울기는 푸는 것 같으니까 미분은 먼저 해놓을까요? 이렇게. 그럼 여기 있잖아. 원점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6이래. 이렇게. 오케이? 멍 때리지 말고. 자, 그럼 요 직각 삼각형에서 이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6이란 얘기니까 이 직선이 여기가 K면 요 높이가 6K여야 돼. 이렇게. 그래야 K만큼 커졌을 때 6K만큼 작아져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6이지. 될까? 그럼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보자.
여기 A일 때의 접선도 그럼 이렇게 내가 삼각형을 그으면 4K 커졌는데 6K가 커졌단 말이야. 그럼 얘 녀석의 기울기가 2분의 3이 된다는 거지. 돼요? 이렇게 풀어야 돼. 기울기로. 그럼 A일 때의 기울기니까 마이너스 3a제곱 10a 마이너스 6이 2분의 3이 되는 A를 찾으면 된다는 거지. 돼요? 접선으로 푸는 게 아니라 기울기로 푸는 거라. 여기 비율이 나왔기 때문에. 까먹지 마. 비슷한 문제가 있었어요. 선생님이 풀렸던 문제 중에 하나. 자, 2를 곱합시다. 이렇게 될 거고, 넘겨. 인수분해가 아마 정확하게 잘 안 될 거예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잖아. 두 군데가 나오거든? 여기 하나, 요렇게 하나. 거기 뭐라고 돼 있어? A 값들의 곱한 값이야. 그럼 만약에 여기서 A1이랑 A2가 나왔다고 하면 A1, A2가 두 근이니까 그냥 6분의 15로 푸시면 되죠. 근각에서의 관계. 자, 요런 얘기예요. 16번으로 갑시다. 아마 선생님이 보기에는 글쎄, 뭐 뒤에 다른 문제도 있긴 하지만 여기 지금 상이라고 적혀있는 게 거의 없죠. 없지 않나? 없어요. 그나마 제일 난이도가 있다라고 하는 문제가 16번이죠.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거의 마지막에 풀어가지고 내가 뭐뭐 틀린지 못 봤는데 아마 대부분 얼핏 봤을 때 4번 틀린 사람 꽤 있었고 6번도 살짝 어려웠죠. 근데 6번은 이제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고 지금 푸는 거 15번 이것도 많이 틀린 것 같고 16번도 뭐 볼까요? 근데 비슷한 문제를 우리가 생각보다 많이 했거든. 똑같진 않지만 지난 시간에도 그 문제 풀었잖아요. 얘랑 사각형은 똑같아. 3x3. 그래서 이렇게 유리함수가 올라가가지고 교점이 몇 개야 막 이런 거 했었잖아. 근데 얘는 넓이로 가죠. 얘가 더 쉬웠을걸? 어쩌면. 해보자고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3x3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t라는 직선을 그릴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밑에 쪽, 겹치는 밑에 쪽의 부분의 넓이를 뭐라고요? fx라고, ft라고 할 거래요. 그럼 생각해봐. 만약에 이게 절편이, y절편이 t이기 때문에 이렇게 밑으로 지나가면 겹치는 부분이 없어요. 맞죠? 그래서 시작을 한번 해볼게. ft는 만약에 t가 0보다 작으면 없어요. 제로예요. 근데 여기서 살짝 이쪽으로 올라가 볼까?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게 해볼까? 여기 t가 되죠. 이렇게. 요 넓이가 되는 거잖아요. 처음에. 여기도 t가 될 거고. 이렇게. 언제까지요? 여기 경계될 때까지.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삼각형이 되죠. 저기 쉬워요. 0보다 크거나 같고 만약에 3까지다 라고 하면 뭐야? 2분의 1의 t제곱이 되죠. 이렇게. 맞나요? 삼각형의 넓이니까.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데가 어디냐면 저 3을 넘어갔을 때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넘어갔을 때. T가 3보다 클 때. 알겠죠? 그럼 요만큼의 넓이를 구해야 된단 말이지. 그럼 요거를 제끼면 되죠. 어디서? 9에서. 근데 잘 봐. 여기가 t거든? 그럼 요게 t-3이야. 그럼 여기도 t-3이야. 그치? 여기가 3이기 때문에 여기가 6 빼기 t가 되죠. 그럼 요 삼각형을 뺀 거니까 여기다 잠깐 적을게. 9에서 빼기 2분의 1에 6 빼기 t의 제곱을 뺀 거랑 같다라는 거야. 그럼 이렇게 쓰면 되겠네. 마이너스 2분의 1에 일단 상관없으니까 플러스 9라고 적을게. 언제부터요? 네, 3부터요. 어디까지요? 어디까지일까? 6까지. 여기가 이렇게 돼서 내리고 있는 경계가 여기가 6일 거니까 이렇게. 그럼 6 이후로는 얼마야? T가 6 이후로는 얘가 9겠지. 밑에 부분에 사각형 다 들어갈 테니까. 되셨을까요?
이거야. 근데 잘 봐. 그럼 얘 그래프를 내가 그려볼게. 이제부터가 어렵지. 시험 범위가 도함수 활용 1까지라서 이 도함수 활용 1까지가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되게 깊숙이 들어갔어, 이 문제는. 왜? 이렇게 써있잖아. gx를 절대값에다가 fx 빼기 mx의 절대값을 한 녀석으로 결정했단 말이야. 근데 얘가 x는 0에서만 미분이 안 된대. 저거 되게 오랜만에 보죠. 방학 때 하고. 그래서 내가 오, 이건 좀 되게 깊숙이 들어가는데? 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시험 범위가 되게 애매하게 적혀 있긴 해서. 봅시다. 보자고요. 자, 이 그래프 어떻게 그려주냐면, 자, 저 그래프 잘 그려야 된다. 생각보다는 좀 어렵습니다. 자, 여기가 3이고요. 여기가 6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3, 3, 여기가 9겠다. 이렇게 되겠죠. 이 정도가 2분의 9일 텐데. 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보세요. fx를, t를 x로 바꿀 거야. 여기. 그럼 여기까지 계속 0이에요. 계속 0이야. 이렇게 0이다가. 그래서 여기 3까지는요. 요게 3을 넣으면 2분의 9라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2차 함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3부터 6까지도 그래프 모양이 똑같고 뒤집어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계속 9인 거죠. 이렇게. 요게 F. 이렇게 되죠. 좀 어렵죠? 심지어 여기 기울기가 같아. 얘를 미분하고 3 넣고 여기다가 미분하고 3 넣어봐. 여기 기울기가 3이야. 그러니까 전체에서 미분 가능해요. F가. 그래야 말이 되잖아. 이 절대값에서 여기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0밖에 없다는데. 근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자, 기억을 한번 더듬어봐. y는 fx랑 y는 mx가 만나는 교점에 대해서만 절대값을 하겠다는 얘기잖아. 이해될까요? 그럼 mx가 이렇게 원점을 지나가는 거니까 이렇게 지나가면 되지. 이게 y는 mx면 가능해. 얘에서 얘 빼고 절대값이니까 요만큼은 계속 미분 가능하고 여기도 미분 가능하고 여기만 안 되는 거지. 뾰족하니까.
기억이 날래나? 그러니까 얘가 이 안으로 파고드는 건 안 된다는 거야. 이렇게 들어가는 건 안 돼. 이렇게 되면 여기가 미분 불가능해지거든. 갑자기 확 바뀌니까. 대신 접하는 것까지는 가능하지. 그래서 m의 최소값이니까 어디냐면 이렇게 가서 접하는 것까지는 괜찮다는 거지. 이때가 제일 작은 거야. 여기 접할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럼 전체 미분 가능하고 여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해가 좀 되실까요? 무슨 얘기인지? 그럼 나 뭐 하면 돼? 그치? 요 곡선이랑 얘랑 y는 mx랑 얘랑 접하게만 하면 돼. 근데 그게 얘잖아. 그래서 그걸 풀게요. 자, 뭐 마이너스 2분의 1에 x로 바꿀 거야. 그럼 이렇게 되겠지. x제곱에 마이너스 12가 나왔으니까 플러스 6x. 그 다음에 36이니까 마이너스 18 플러스 9는 mx. 요게 중근을 가지면 된다는 얘기죠. 2를 곱할까요? 마이너스 9니까 이렇게 2mx. 이쪽으로 넘겨요. x제곱에 2에 m-6의 x 플러스 18은 0이 됩니다. 이렇게. 판별식이에요. M-6의 제곱 빼기 18이 0이 되니까 m 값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당연히 플러스겠지. 기울기 양수일 테니까. 뭐 여기가 마이너스로 되긴 하는데 살짝 애매하기는 해요. 될까요? 그래서 a제곱 b제곱이니까 36 플러스 9가 돼서 다시 답이 45가 되는 거죠. 요게 16번입니다. 쉽진 않죠? 나머지는 잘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